자, 다음에 나올 분은요, 우리 하남시에 잠깐 한번 나왔었는데 너무 인기가 좋았어요. 중학교 2학년입니다. 지금 어저께 그저께 기말고사를 봤는데 전국 1등을 했습니다. 공부도 너무너무 잘합니다. 요만했던 아이가 오늘 한 7개월 만에 봤는데 이만해졌어요. 이게 중학생을 하기 힘들 정도로 키가 컸습니다. 아, 여러분에서 K-팝의 국악신동 누군가요? 서건후 씨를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서건후 씨가 채택한 노래, 나훈아 씨의 노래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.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늘 큰 산도 없고 힘들어하네. 벌겋게 힘들어하네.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, 하얀 구름 한 조각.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. 남은 자는 피우고 가세. 가면 어때 저 세월, 가면 어때 이 청춘. 저녁 깔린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. 여보게 쉬었다 가세.
늘 큰 속 긴 하루를 힘들어하네. 음매하며 힘들어하네. 삐딱하게 날아가는 저 산 비둘기 가지 끝에 하루를 접네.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. 남은 얘기 타고 가세. 가면 어때 저 세월, 가면 어때 이 청춘. 저녁 깔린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. 여보게 쉬었다 가세. 가면 어때 저 세월, 가면 어때 이 청춘. 저녁 깔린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. 여보게 쉬었다 가세. 여보게 쉬었다 가세. 여보게 쉬었다 가세. 감사합니다.